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루나들 류스펜나의 류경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속눈썹 특이하게 붙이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걸 제가 틱톡에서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같이 보실까요? 사실 제가 쓰는 화장품은 크게 특별히 달라진 게 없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다 익숙한 그런 화장품일 거예요. 일단 파운데이션, 그리고 오늘은 제가 화장을 하면서 겪었던 이상한 썰을 하나 들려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여름이기도 하고 이게 실화거든요. 제 실화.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기묘한 썰을 한번 들려드릴까 해요. 일단 파운데이션 찹찹하고 다음으로는 치크 해줄게요. 이 컬러는 데일리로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그 기묘한 이야기가 뭐냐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도플갱어가 있다는 걸 믿으시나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받은 이 픽서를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쉐딩. 일단 하이라이터부터 하고. 아무튼 제가 왜 도플갱어 얘기를 했냐면, 제가 중학교 때부터 지금 최근까지 쭉 겪고 있는 게 있어요. 고등학교 2학년 정도부터 성인이 되고 나서는 한동안 겪지 않다가 진짜 한 2년 전부터 또 겪고 있는 그런 현상이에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막 가발 쓰고 뭐 화장하고 이런 거에 좀 맛을 들렸단 말이에요. 근데 솔직히 옷 같은 경우는 제가 막 그때 제 용돈으로 직접 살 만한 그런 형편이 딱히 안 돼가지고 그냥 엄마 거 추리닝 같은 거 물려 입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솔직히 엄마 나이대가 입는 그 추리닝 브랜드가 우리 나이대에 유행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허벅지 부분에 노란색 레터링으로 추리닝 포인트가 있고 그래가지고 예뻐서 자주 입고 다니던 그런 추리닝이 있어요. 그리고 그때가 아마 정확히 언제 어느 시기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처음으로 제가 용돈을 모아서 구찌 모자를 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구찌 모자랑 가발이랑 그 추리닝이랑 진짜 자주 입고 다녔어요. 뭔가 그 착장이 저의 트레이드 마크처럼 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런 착장을 딱 입고 싸이월드에 사진도 올리고 그때 당시에는 아마 투맵녀 이런 거가 됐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그랬는데 어쨌든 그것 때문에 제 싸이월드를 본 사람이 많았을 거예요. 쉐딩을 해줬으니까 이제 아이섀도우 할게요. 그래서 제가 그날도 그냥 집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는 옆 동네를 나간 적도 없었고요. 근데 그때 친한 후배한테 연락이 오는 거예요. 막 버스 타고 지나가면서 제가 그 동네에 있는 걸 봤대요. 그래가지고 엥? 나 그 동네 나간 적도 없는데? 이랬는데 분명히 머리, 제가 하고 다니는 가발, 그리고 모자, 추리닝이 똑같았다는 거예요. 사실 뭐 가발 같은 경우는 그 동네에서 쓰고 다닌 사람이 거의 저밖에 없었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저랑 취향이 같은 사람이 한 명쯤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첫 번째는 별로 신경을 많이 쓰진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그걸 이상하게 생각했던 가장 큰 이유가 그 후배가 꽤 친한 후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실물을 당연히 알고 있고 몇 번 같이 놀고 이랬던 애여서 아무리 스타일이 비슷해도 나랑 다른 사람을 착각할 수가 있나? 라는 생각에 살짝 의아하긴 했어요. 근데 그래도 뭐 착각할 수 있으니까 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 넘어갔는데 거의 1년 정도 뒤에 또 일이 터진 것 같아요. 다음은 이 팔레트 사용할게요. 어떤 일이 터졌냐면 일단은 그때 당시에 사귀던 남자애가 있었어요. 근데 솔직히 그 남자애가 저희 동네 사는 애도 아니었고 약간 장거리였단 말이에요. 근데 옆 동네 중학교 후배가 제가 남자친구랑 그 중학교 운동장을 걸어다니는 걸 봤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동네를 그날 또 간 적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잘못 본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그 동생이 분명 제가 맞았대요. 그리고 제 남자친구랑 똑같이 생겼었대요. 근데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요. 저랑 비슷한 사람을 멀리서 봤으면 뭐 착각할 수가 있는데 남자친구까지 똑같았고 키도 비슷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뭐야? 되게 소름 돋네? 라고 하면서 예전에도 나랑 똑같이 하고 다니는 애가 있어가지고 오해를 한 후배가 있었는데 거의 1년 정도 뒤에 또 나타났다는 거잖아요. 근데 게다가 이번에는 남자친구까지 똑같아. 그래가지고 너무 소름이 돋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동생한테도 그렇고 맨 처음에 발견한 후배한테도 그렇고 꼭 그런 사람을 보면 제가 맞는지 얼굴을 꼭 확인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인사라도 해가지고 말을 걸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그 뒤로 발견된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뒤로 제가 블로그를 하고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고 그러면서 댓글에 제가 가지도 않은 곳에서 저를 봤다는 댓글이 가끔 달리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유튜브 댓글 이런 거에서는 막 어그로 끌려고 관심 받으려고 그런 사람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많다고 하길래 별로 신경을 쓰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또 일이 터진 거죠. 제가 성인 돼서 알게 된 디자이너 오빠가 있어요. 근데 그 오빠가 제 남자친구도 실물로 봤고 저는 실물로 진짜 자주 봤어요. 막 친구들처럼 자주 만나서 놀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 때문에도 가끔 보고 그랬던 오빠거든요. 근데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저랑 남자친구가 건대에서 걸어다니는 걸 봤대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학교를 다니고 있긴 했는데 그날 건대를 걸어다닌 적이 없고 남자친구도 만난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지? 진짜 확실하게 봤냐고 그렇게 물어봤는데 진짜 확실하게 봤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제 실물을 못 봤던 분들이라면 아, 뭐 스타일 같은 거 비슷하면 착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분은 저랑 몇 번 만났고 제 남자친구도 한번 만났고 이러던 분이기 때문에 착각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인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제가 학생 때 겪은 그 일들이 떠오르는 거예요. 진짜 이상하다. 이거는 나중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제 도플갱어처럼 하고 다니는 그분이 되게 안 좋은 행동을 했어. 그러면 제가 오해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지인까지 착각할 정도면 진짜 제 실물 모르고 멀리서 보면 저라고 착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계속 무서웠어요. 그래서 솔직히 가끔 댓글에 언니 어디 어디서 봤어요 라고 달렸는데 제가 그날 거길 안 갔으면 아직도 좀 무섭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좀 저 같은 사람을 발견을 하셨으면 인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같이 셀카를 찍어서 올리신다거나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는 제가 하지도 않은 일로 막 오해받거나 뒤에서 막 안 좋은 얘기가 돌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저랑 똑같이 하고 다니는 분이 만약에 막 길가에 쓰레기를 버린다거나 아니면 친구들이랑 불건전하게 논다거나 아니면 막 이 시국에 마스크 없이 돌아다닌다거나 그냥 그러면서 저를 욕먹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여러분들도 만약에 그런 분을 발견하시면 저한테 꼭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저의 기묘한 이야기 썰을 풀다 보니까 화장이 어느 정도 다 됐고 이제 하이라이트 속눈썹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저는 다이소에서 이 데일리 메이크업 속눈썹 10호를 한번 사와봤어요. 이제 이거를 이렇게 뜯어내가지고 요 가닥가닥 있죠? 가닥가닥을 잘라줄 거예요. 그리고 이 가닥으로 자른 속눈썹에 마스카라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끝을 모아지게끔 손이나 집게로 또 모아줘요. 이렇게 반복을 해가지고 이런 속눈썹을 여러 개를 만들어주세요. 한쪽에 한 6개 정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모아주셨으면 이제 이 속눈썹을 붙여볼 거예요. 저는 이런 속눈썹 같은 거 붙일 때가 가장 손이 떨려요, 여러분. 한쪽을 이렇게 붙였거든요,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요거는 그냥 가닥으로 자른 다음에 다 붙여놓고 마스카라로 이렇게 이렇게 찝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양쪽 다 속눈썹을 붙이고 왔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약간 인형 같은 속눈썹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속눈썹을 딱 강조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하면 예쁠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처음 해보는 화장법인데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 자주 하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안 좋은 점은 이렇게 하게 되면 속눈썹 재활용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화장을 할 때마다 1,000원씩 나가게 되겠죠. 아무튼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봤으니까 이제 예쁜 척도 해보고 필터도 한번 껴보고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아래에 있으니까 꼭꼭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꼭 또 봬요. 안녕!